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어, 오늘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 현재 시간은 아침 일곱 시예요. 어, 오늘은요, 우리 저 케미컬가이 잘 아시죠? 네, 케미컬가이가 오프라인 스토어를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어, 거기에서 말이죠. 거기에서 가장 일찍 온 사람한테 어, 뭐 좀 선물을 좀 주나봐요. 그게 뭐, 뭐 사진 보니까 뭐 닌텐도 스위치도 있고 뭐 에어팟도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 일곱 시, 지금 행사 시작하기 한 네 시간 전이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지금 이 시간보다, 어, 빨리 온 사람, 어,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뭐 텐트가 있다면은 일찍 가가지고 텐트 쳐놓고 그러, <laughs> 그러는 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제가 텐트는 따로 없어서 정말 일찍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설마 누가 지금 이 시간에 와 있진 않겠죠? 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지금 도착했는데 불이 꺼져 있을 줄 알았는데 불이 켜져 있어요. 오픈일이라 그런지 다들 일찍 나오셨나 봅니다. 네. 일 등인가요?
아닙니다.
아, 일 등이 아니구만. 몇, 몇 등인가요?
지금 지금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삼 등, 사 등 계셨던 것 같은데 많이 많이 오셨다가.
네. 아. 자, 이렇게 케미컬가이 오프라인 스토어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한 일곱 시쯤 왔어요. 일곱 시쯤 왔는데 제가 삼 등이랍니다. 아침 여섯 시에 오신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 어, 준비 중이어가지고 좀만 기다렸다가 이따가 열한 시부터 어, 행사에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케미컬가이 오프라인 스토어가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 위치가 인덕원 성지스타위드, 네, 거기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제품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 그리고 그 뭐냐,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뭐 제품 설명도 해주시나요?
네, 처음 뭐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 다 가능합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만약에 잘 모르시는 분이 오셔도 어, 물어보면 다 응대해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구경도 해보시고 그다음에 디테일링도 많이 어, 지식도 습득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